본플렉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본플렉스 제품의 주역인 주력 성분을 개발하신 주성철 박사님을 모시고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기존까지 나왔던 모든 이론, 이런 게 최초로 파괴됐던 게 미국의 올라프렉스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올라프렉스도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 특허를 보고 어, 다시 재창출된 물건이고, 저도 그 특허를 보고 다시 재창출된 물질. 잘 아시다시피 모발은 무생물이라 지금까지 모발을 치유하는 물질은 사실상 없었습니다. 그런데 올라프렉스가 나오고 저희 본플렉스가 나옴으로써 모발을 실제로 치유하는 물질이 바로 저희 본플렉스인 겁니다. 그리고 본플렉스가 들어간 샴푸를 쓰시면 실제로 모발이 치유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런 물질은 없었습니다. 그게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이 성분을 개발하시기까지 그 기간이라든지 어, 연구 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간단하게 어, 어떻게 개발하게 됐는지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올라프렉스를 보는, 보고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니, 세상에 이렇게 모발을 회복할 수 있는 물질이 있나? 아시다시피 머리카락을 가수분해해서 아미노산을 만드는 사람이니까 저는 도저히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올라프렉스 뒤에 화학물질, 그 다음에 천구백오십 년도 특허를 보니까 아, 바로 이거구나. 그래서 실제로 한 오 년 정도 걸렸죠. 오 년 정도 연구를 하다가 아, 제가 기본 원리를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프렉스는 프렉스 물질이 하나뿐이지만 저는 다섯 개를 세계 특허를 냈습니다. 그래서 샴푸, 트리트먼트, 뭐 앰플 등 각각 화장품 제형에 맞게 지금 다 적용해서 쓸 수 있는
음.
과학적인 접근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 과학적인 설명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죠. 그러니까 제가 일일이 찾아다닐 수도 없고, 기존 두발 화장품의 개념은 아까 제가 설명했다시피 무생물에다가 자꾸 다른 물질을 발라봐야 아무 효과가 없는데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가가 내 마지막 남은 책임인 겁니다.
안녕하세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 전개 방식에 있어서 전략적인 방식이라든지 국내에는 어떻게 이 제품을 홍보를 하실 건지 이런 부분도 살짝 좀 설명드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이제 머리카락에 대한 머리를 많이 만지는 미용 전문가 이분들이 이제 역할을 많이 해주고 있고요.
또 그 사용을 하시면서 굉장히 놀라워하시고, 예, 기존의 문제점을 많이 해결했다고 해주셔서 힘이 많이 나고요. 예, 그 다음에 저희가 뭐 샴푸라든가 이건 평상 일상생활에서 흔히 내가 매일 접할 수 있는 건데 그거 하나 사용해봄으로써도 차별이 되고 손상머리가 불편이 해소된다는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 굉장히 힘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이 사용이라든지 아니면 이 성분에 대한 설명을 저희들이 이 링크로 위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본플렉스 화이팅!
화이팅!